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한번 블블 콜라보 이벤트 공략 마이크 포함해서 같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하실 건 간단하고요. 일제대, 그리고 더미, 그 다음에 또 주력, 주력으로 보스 잡을 거 하나, 그리고 나서 또 뭐 무난하게 또 잡몹 하나 둘 정도 잡을 거 하나. 이것보다 훨씬 약해도 괜찮습니다. 공략에 쓰는 거는 제 제대니까 뭐 좀 강해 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되게 쉬운 이벤트니까 그냥 오링만 달아도 무난하게 그냥 클리어하실 거예요. 일 다시 사 그냥 바로 들어가도록 하기 전에 잠시만요. 인형 좀 갈게요. 하하, 실수했네. 네, 뭐 다섯 개 정도 갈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공략은 네 개 제대 쓰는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어 그냥 이번에 권총 쓰는 걸로 해볼게요. 원래는 얘네를 보스 잡는 제대로 쓰거든요. 얘네를 그냥 보스 잡아보겠습니다. 얘네들로 주력 보스 잡을 제대를 먼저 여기 소환, 그 다음에 기지를 지킬 제대 이쪽에 소환, 그리고 작전 시작 바로 하면 되겠습니다. 작전 시작하고 동시에 보급 넣어주시고요. 자, 둘 다 보급 넣어주시고 일단 위로 한 칸 갑니다. 아하, 이렇게 그냥 쉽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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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해주고,
私がいたからだな。
자, 그 다음에 아래쪽에 더미 하나, 얘는 옆으로 한 칸 갑니다.
敵を発見しました。攻撃準備に入ります。標的をもっと正確に 狙う。
엠지 상대로 뭐 상당히 싫으면 이렇게 퇴각으로 회피를 줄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.
邪 魔しないで。ほら、感謝 し なさいよ。
퇴각을 적절히 이용해서 피해를 최소화시키도록 합시다. 그 다음 지부에 또 제대 하나, 아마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만 전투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턴 종료. 이제부터 웬만해서는 보스 잡는 제대만 많이 움직일 거고요. 나머지는 거의 한 번 정도밖에 안 움직일 거예요. 자, 일단 이렇게 애들 다 이동하고 있고요.
敵を発見しました。攻撃準 備 に入ります。
여기는 뭐 별거 아니니까 쉽게 마무리.
標的をもっと正確に狙う。ほら、感謝しなさいよ。
쉽게 마무리하고, 자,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면, 일단 주력 부대를, 보스 잡을 부대를 여기 지금 요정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여기 헬리로 이동할 거거든요. 자, 헬리로 가겠습니다. 헬리로 가는 이유는 행동 점수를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급을 제때제때 해줘야 하거든요.
私がいたからだな。
탄약이랑 식량 보급이 제때제때 돼야지 보스를 잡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헬리를 많이 잡아줘야 합니다.
자, 이렇게 정리해주고요.
私がいたからだな。
그 다음에 또 바로 위로. 오케이.
私がいたからだな。
그 다음에 헬리로 이동합니다. 헬리로. 이걸로 이동. 그리고 얘를 반드시 한 칸 옆으로 이동시켜 주셔야 돼요. 이게, 이게 나중에 매우 중요하게 적용합니다. 자, 여기서 턴 종료. 여기는 엠지는 절대로 안 내려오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.
うぬぼれ ないで。
자, 일단 여기 간단하게 정리 빨리 해주고.
ご主人様、どうだ。褒め。
오케이. 그리고 여기도 뭐 그냥 무난하게.
敵を発見しました。
별거 없어요.
攻撃準備に入ります。敵の急所はそこよ。
여러분이 사 링, 오 링 이상 하셨으면은 그냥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.
私は指揮 官が期待していた戦果です。私たちは勝利。
자, 정리됐고요. 자, 자, 보급을 넣어주고 헬리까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私がいたからだな。
그리고 자, 얘도 잡아주고. 얘 작전, 작전 능력은 높아도 얘 둘밖에 없기 때문에 뭐 별거 없어요.
私 がいたからだな。
되게 빨리 끝납니다. 정리했고, 그 다음에 아래로 헬리까지만 이동합니다. 얘 헬리 만약 아래에 그 아군이 없다면은 헬리가 그 적들한테 포위 점령되기 때문에 점령을 할 수가 없거든요.
私 がいたからだな。
그것 때문에 아까 전에 한 칸 옆으로 이동한 거예요.
帰り。
여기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. 포위 점령 안 당하려고. 자, 여기서 또 턴 종료하겠습니다. 굳이 안 싸워도 돼요. 자원 그냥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. 자, 이렇게 엠지가 드디어 옆으로 한 칸 움직였고요. 자, 퇴각. 한 번 더 퇴각.
あ、この程度？
이런 식으로.
私がいたからだな。敵を発見しました。
얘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앞으로 한 칸 갔다가 퇴각해서 빼지는 방법도 있어요.
攻撃 準備に入りま すね。敵の急所は そこよ。邪魔しないで。私、ほら、感謝しなさいよ。
자, 이렇게 정리. 자, 마지막으로 마지막 보급 한번 해주고요. 이렇게 삥 돌아서 갈 겁니다.
私がいたからだな。
오케이, 잡고 그 다음에 돌아갈게요. 이동 속도가 빠른 건 되게 좋네요.
私がいたからだな。
자, 얘만 잡으면 드디어 보스입니다. 보스 상대할 때는 좀 다르거든요.
私がいたからだな。
진영을 X자로 해줘야 돼요. X자로. 어떻게 하는지 그냥 영상 보시면서 아시면 됩니다. 자, 맨 처음에 잡몹들 먼저 잡고, 잡고, 잡몹들 잡는 거 끝나자마자 진영을 X자로 바꿔줍니다. 반드시 X자로 해줘야 돼요.
くらえ。
이렇게 해줘야 나중에 퇴각할 때가 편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진영 잡히면 퇴각.
ダメだこりゃ。倒産しちゃ うよ。
장판 잡혔을 때 퇴각하면은 피해를 안 입어요. 자, 나머지 애들로 공격.
もう遅い。逃げても無駄よ。
자, 얘 또 잡혔죠? 얘 또 퇴각.
こんなやつに負け。
네, 이런 식으로 피하면 됩니다. 이제부터는 굳이 퇴각을 안 해도 상관없거든요.
私の方が早い。ターゲット確認。撃て。私がいたからだな。
오케이. 이런 식으로. 권총이라서 좀 시간이 오래 걸렸을 뿐이지
こんな年寄りをお好み。
일반 제대면 훨씬 쉽게 끝냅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일 다시 사 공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